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김성도, 아름다운 성공TV의 김성도입니다. 저는 공인중개사 건강관리사, 또한 대한민국 예술대전 국전서예가입니다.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. 부동산으로, 재테크로 더 재미있게 돈을 좀 벌었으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. 그런데 지금 그런 수익을 냈으면 하는데도 결정을 하지 못하고 미루거나 자꾸 그 의욕이 약해지는 그러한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첫째, 경험이 부족하거나 정확한 정보력이 없으시거나 신뢰하는 사람을 못 만나서 그럴 것입니다. 두 번째, 취득세, 취득할 때 세금이 중과세로 적용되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. 지금 취득세가 뭐 주택이 두 개일 경우에 8%, 또 세 개일 때는 12% 이렇게 중과세를 매기니까 이 두려움으로 취득세의 중과에 대한 부담감으로 선뜻 결정을 못 하시는 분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요, 이 두 가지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힘들어하는 불안한 미래에서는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, 특히 돈 때문에 고생하고 비참한 생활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, 지금 취득세 문제하고 또 정확치 않은 정보력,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, 이런 것 때문에 기회를 잡지 못하면 안 됩니다. 제가 있습니다. 제 김성도, 저를 믿으십시오. 제가 자세한 정보, 세밀한 이야기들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를 만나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아까 말씀드린 취득세 중과 문제요. 8%, 12%. 그래서 그런 매물들도 있지만 예전처럼 일반 과세 1%, 취득세 1%, 지방교육세 0.1%. 그래서 그 예전처럼 일반 과세가 되는 취득세 1% 그런 매물로 제가 해드립니다. 예, 이번에도 제가 그런 매물을 우리 소비자, 우리 손님에게 해드렸는데요. 너무 좋아합니다. 그분은 잘 찬스를 잡았습니다.
저를 신뢰함으로 저의 말을 믿고 또 찾아오셔서 제가 주는 정보를 신뢰함으로써 찬스를 잡은 것입니다. 그분 대단히 좋은 것을 소유하게 됐습니다. 네, 저를 꼭 만나도록 하시고요. 제가 하나 좋은 매물을 이 시간에 또 추천합니다. 계속 재개발이 거론되고 검토되고 있는 그런 지역의 빌라입니다. 다 리모델링 올수리가 되어 있고요. 층은 1층입니다. 그리고 전세가 들어있는데요. 1억 1,500이 들어있습니다. 매매가는 3억입니다. 그래서 투자 금액은 1억 8,500입니다. 좋은 매물입니다. 이게 지금 약 10m 도로에 인접해 있는 빌라입니다. 이런 매물들도 욕심내셔서 매입하시면 앞으로 3년, 5년 몇 년 가지고 계시면 멋진 수익 이득이 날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을 드리고요. 더 자세한 이 빌라에 대한 내용들과 또 세세한 내용들은 제가 저에게 전화 주시거나 또 방문하시면 제가 보다 더 친절하게 내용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좋기 때문에 제 말씀을 믿으시면서 이런 매물을 잡으시면 앞으로 미래가치 지금보다 더 좋은 경제 활동이 분명히 될 것입니다. 네, 응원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, 지금 구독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구독 무료입니다. 네, 구독 지금 눌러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. 더 신나게 멋진 부자 저와 함께 되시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